할아버지, 크게 썰어드려요?
야, 적당히 작게 썰어.
아니다. 고기는 두툼하게 썰어야 제맛이지. 큼직하게 썰어라.
할아버지, 괜찮겠어요?
<laughs> 내가 이래봬도 아직 이 동네 청년회장이다, 이 녀석아. <laughs> 예? 할아버지가 70이 넘었는데 청년회장이라고요? 에이, 동네에서 내가 제일 어려. 나보다 젊은 사람들도 있긴 한데 그 사람들은 다들 도시에서 살다가 귀농인가 한다고 온 사람들이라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청년회장이지.
이야, 할아버지 모자에 청년회장 이렇게 딱 써드려야겠네.
그럴까?
<laughs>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글쎄, 오토바이 소리 같은데? 맞다, 오토바이.
네? 오토바이 소리가 이렇게 커요?
이젠 익숙해서 참고 사는데 처음에는 전쟁 난 줄 알았어.
할아버지, 그 정도로 소리가 커요?
그럼 소리가 크지. 오늘은 평일이라서 덜한 거야. 주말에는 말도 못해. 주말에는 어떤데요? 주말이면 새벽 대바람부터 떼를 지어서 저쪽으로 지나가는데 거짓말 좀 못해서 하루에 수백 대는 지나가는 것 같아. 아, 저기 위쪽에 댐이 있잖아. 여기 지나서 그쪽으로 가는가 보다. 거의 그렇다고 봐야지. 그럼 들어갔으니 다시 나와야 할 거 아니야. 오후부터는 다시 들어왔던 길로 나간다고 아주 요란하지.
할아버지가 오토바이 타고 따라가서 조용히 다니라고 야단 좀 치세요.
<laughs> 내 거는 고물이라서 저런 오토바이는 따라가지도 못해. 나는 그래도 도로에서 제법 멀리 있어서 이 정도지. 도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진짜 전쟁이야. 저기 도로 가까이 있는 축사 보이지?
예.
거기 있는 소들이 임신이 잘 안 돼. 이 소들이 덩치가 커도 아주 예민한 동물이라서 갑자기 큰 소리가 나고 시끄럽고 그러면 소도 스트레스를 받거든.
그건 어떻게 안 돼요?
축사 앞이라고 경음기나 소음금지라고 써붙이긴 해도 그걸 듣는 사람이 어딨냐. 속만 썩는 거지.
시골 마을의 평화를 깨는 경적과 소음, 얼마나 심각할까요? 차량이 많이 다니는 도로변에서 측정하는 소음은 보통 70데시벨 정도이고, 소음이 심한 공장의 경우 90데시벨, 기차 옆에서 측정한 소음이 100데시벨 정도입니다. 소음 규제 조건을 보면 확성기를 사용하는 집회나 시위의 소음 기준이 65데시벨, 공장 소음 기준은 65에서 70데시벨, 건설 현장 소음 기준은 80데시벨입니다. 실제 40데시벨이 넘어가면 수면에 영향을 끼치게 되고, 50데시벨이 넘어가면 불쾌감을 호소하는 사람이 크게 늘어나고, 60데시벨을 넘어가면 건강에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하지만 이륜 자동차의 소음 기준은 경적소음의 경우 110데시벨, 배기소음 105데시벨로 하고 있어서 다른 소음 기준에 비하면 많이 완화되어 있습니다. 법규에 맞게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불편을 느낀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특별히 주택가나 시골길을 지날 때도 정속주행하면서 주변을 배려하는 운전자가 되시기 부탁드립니다.